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상식의 여왕 엑스파일의 안소미입니다. 이렇게 쓸모없던 것들이 멋지게 재탄생되다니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셨죠? 하지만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재활용품에 늘 붙어있던 이 분리배출 마크! 아, 이 종이는 종이를 배출하라는 뜻이고, 이 영어 이 의문의 글자가 그 H, D, P, E, L, D, 헤드, 페, 리드, 페, 도대체 뭘 뜻하는 글자일까요? 전문가를 만나봐야겠습니다. 전문가님!
예, 분리배출 마크라는 건 우리가 재활용을 잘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분리를 하느냐 이걸 이렇게 표시하기 위한 제품이고요. 이 분리배출 표시 제품에는 뭐 병, 캔, 알루미늄, 어, 종이, 그 다음은 플라스틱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. 어, 플라스틱 종류에서도 페트라고 하죠. 피이티, 그 다음 피피, 피이, 그 다음 엘디피, 뭐 피브이씨 이런 다양한 많은 재질들이 있습니다. 이런 재질들 중에서 사용하는 용도가 각각 다릅니다.
이제 재활용 분리 잘할 수 있으시겠죠? 하지만 궁금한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이 페트병, 이 페트병은 무조건 재활용 분리가 되는 걸까요? 선생님, 궁금합니다. 알려주세요.
아, 페트병이 무조건 재활용이 다 되진 않습니다. 어, 우리가 분리배출을 열심히 했는데 분리배출한 속에 이제 뭐 담배꽁초라든가 침이라든가 이물질이 들어가 있으면 그 물질 재활용을 하기가 힘들고요. 그 다음은 페트병이 뭐 색깔이 요즘 빨강, 노랑, 파랑, 뭐 검은 색깔까지 있는데 그런 것들도 물질 재활용이 힘듭니다. 우리가 재활용을 높이려면 분리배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제작을 할 때, 생산을 할 때 재활용이 용이하게끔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그런데 여러분, 재활용이 안 되는 쓰레기는 꼭 땅에 매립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. 이 땅에 묻는다는 얘기는 쓰레기가 잘 썩기 때문인데, 아니 어차피 썩 없어질 거 뭐하러 이렇게 묻는디야? 귀찮게. 그 이유를 전문가님께 여쭤봤습니다. 전문가님!
어, 일반적으로 보면요, 한 그 뭐 캔이라든가 병이라든가 이런 것도 한 천 년 이상이 걸리는 거고요. 그 다음 뭐 스티로폼이라든가 이런 어떤 피브이씨 이런 재질들은 보면 한 오백 년 이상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, 일반 플라스틱도 다 이렇게 백 년 이상이 걸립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썩지 않은 것들은 잘 사용을 하시, 많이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되도록이면 사용을 줄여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